안녕하세요. Soniel이에요. 오늘 갑자기 호두과자가 먹고 싶었어요. 마침 집에 팥앙금이 있었고 호두과자 틀도 있어서 오늘은 쌀가루로 쌀 호두과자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먼저 박력쌀가루에 아몬드 가루, 옥수수 가루, 베이킹 파우더를 넣고 잘 섞어줘요. 그릇 하나에 계란, 설탕, 소금을 넣고 잘 섞어줘요. 재료가 잘 섞이면 물과 코코넛 오일을 첨가한 후 다시 잘 섞어줘요. 잘 섞인 액체 재료에 가루 재료를 체에 쳐서 넣어줘요. 체에 친 가루 재료를 액체 재료와 골고루 잘 섞어줘요. 잘 섞은 반죽의 윗면을 랩이나 뚜껑으로 덮어서 삼십 분 정도 실온에 놔둬요. 그 사이 팥앙금에 다진 피칸을 넣고 잘 섞어서 호두과자 솔을 만들어줘요. Soniel은 호두가 없어서 피칸을 사용했지만 호두가 있다면 호두를 넣어줘요. 호두과자 틀에는 솔로 기름을 얇게 발라줘요. 실온에 놔뒀던 반죽을 고르게 잘 섞어서 반죽을 완성해줘요. 완성된 반죽을 짤주머니에 담아줘요. 짤주머니에 담은 반죽을 호두과자 틀에 조금씩 담아줘요.
반죽이 들어있는 호두과자 틀에 준비된 팥앙금소를 십 그램씩 넣어줘요. 팥앙금소 위에 반죽을 부어 호두과자 틀을 채워줘요. 반죽을 채운 호두과자 틀을 예열된 오븐에 넣고 백팔십 도로 십오에서 십칠 분 정도 구워줘요. 다 구워진 호두과자는 식힘망 위에 올려서 식혀줘요. 호두과자를 한 개 잘라보니 팥앙금도 적당하고 속도 잘 익었어요. 호두과자는 구운 직후 뜨거울 때 바로 먹어도 좋고 식힌 후 냉동 보관하다가 필요할 때 꺼내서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어도 좋아요. 오늘은 쌀가루로 쌀 호두과자를 만들어 봤는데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